자, 오늘 키움과 두산의 KBO 리그 양팀의 1차전 경기를 최원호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경기에 앞서서 앞서 희생됐던 희생자분의 명복을 비는 묵념이 있겠습니다.
19일 발생한 안타까운 사고에 깊이 애도를 표하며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먼저 키움은 푸이그 이주형, 카디네스 송성문, 최주환. 한 경기에서 승패 세이브는 기록하지 않았고 5이닝 동안에 1.60의 WHIP를 기록했습니다. 정수빈과 추재현의 테이블 세터진, 강승호, 김재환, 양의지의 중심 타선. 자, 최승용 선수는 시즌 한 경기에 등판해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3.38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몸에 맞았습니다. 이주형 선수가 몸 맞는 볼로 출루합니다.
주자 한 명만 나가도 바로 이제 투수 입장에서는 공포스럽죠.
예. 자, 초구를 잡아당겼는데요. 타구 왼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주의 구간에서 잡았습니다. 상당하게 멀리 날아갔습니다.
네.
볼 카운트는 1-2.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삼진. 송성문을 깜짝 못하게 했던 최승용의 완벽 투구가 나왔습니다. 커브를 뽑아주셨는데요.
일단 빠른 볼이 일단 중후반 정도가 나오고요.
예.
거기에 이제 주무기를 커브를 활용하는데 커브의 낙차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본인의 피칭을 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에요.
야. 예. 잡아당겼습니다. 2루 스키를 넘어가면서 오른쪽에 안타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타구는 좌측에 안타입니다. 주자 1루와 1루 연속 안타가 터졌습니다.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복판공을 요구하는데요. 찍혀 맞았고 1루수 직접 잡고 베이스를 찍습니다. 앞선 주자들은 한 베이스씩 이동합니다. 2-2 낮은 공을 끌어당겼습니다. 3루 땅볼 길게 1루로 1루에서 아웃됐습니다. 잔루는 3루와 2루. 그럼에도 아주 열정적으로 지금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잡아당긴 타구 왼쪽으로 날아가는데요. 타구 좌측 좌측 담장을 넘어갑니다. 양석환의 선두타자 홈런.
양석환 선수도 사실 이제 몇 게임 안 했지만 타격감이 사실은 잘 안 올라왔거든요.
예.
네, 그런데 오늘 첫 타석부터 초구에 빠른 볼을 받아치면서 어떻게 보면 이 홈런 하나가 양석환 선수 개인에게도 그렇고 두산 팀에게도 그렇고 상당히 그 단비 같은 그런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스코어 1대0 양석환 선수의 시즌 1호 홈런이 터졌습니다.
하이존에 걸치는 빠른 볼이었는데 양석환 선수가 워낙에 타이밍이 빠른 선수잖아요.
예.
네.
최주환이 처리했습니다. 원아웃.
8번 타자 오명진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딱 하는 소리와 함께 땅볼, 하지만 옆으로 튀었습니다. 볼을 정확하게 포구하지 못했습니다. 어준서 진 선수가 현재는 지금 선발 라인업에서는 빠져있는 상황. 스윙 삼진, 박준영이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원볼 노 스트라이크. 툭 갖다 밀었습니다. 타구는 좌측에 안타입니다. 다시 루상의 주자 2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자, 두 번째 타석에서 안타를 뽑아내는 정수빈. 이번 시즌 첫 선발. 왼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따라 내려오는데요. 빠르게 푸이그가 잡아냈습니다. 잔루는 2루와 1루, 더 이상의 실점은 하지 않았던 윤현 선수입니다. 자, 이제 경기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 3회 초로 이어지겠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왼쪽입니다. 페어볼입니다. 김지현 1루에서 2루까지 여유있게 서서 들어갑니다. 2루타 선두 타자가 득점권에 위치합니다. 볼넷 하나, 삼진 하나를 기록했습니다. 스윙 삼진입니다. 바깥쪽 공 골라냈습니다.
네.
볼넷. 주자 2루와 1루, 루상의 주자 2명. 꽉 찬 카운트. 잡아당겼습니다. 타구 오른쪽으로 쭉쭉 뻗어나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이주형의 스리런.
아, 이게 어떻게 보면은 카디네스 선수가 뒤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주형과의 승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주무기인 슬라이더를 선택했는데 그 공이 가운데 몰렸고 그 공을 또 놓치지 않고 이주형 선수가 대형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역전 석점포를 터뜨리는 이주형, 시즌 첫 번째 홈런, 아주 귀중한 순간에 나왔습니다. 이주형 선수가 작년 생일에도 삼성 상대로 해서 4타수 3안타를 기록했던 기억이 있는데 생일 때 가네요.
<laughs> 네.
<laughs>
좀 힘들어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걸을 타선이 없는 키움. 그라운드 볼이 됐고 빠르게 다가갔습니다만 여기서 던지지는 못했는데요. 끌어당겼습니다. 1, 2간 1, 2간 2루수 몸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1루 타자 주자를 잡았습니다.
네, 지금은 아주 호수비가 나왔습니다.
예.
네.
자, 이번 시즌 비시즌부터 이 오명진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 있었는데 오늘 좋은 수비를 또 하나 보여줍니다. 4할 1푼 1리의 타율이었습니다. 변화구 스윙! 자, 그대로 1루에 던지면서 이닝이 정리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닝 이주형 선수의 역전 석점 홈런이 터지면서 키움이 3대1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으로 좀 빠져 앉아 있는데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전태현 삼진. 네 번째 탈삼진을 잡고 있는 최승용 선수입니다.
선택한 거였거든요.
예.
네.
스윙 크게 휘두르면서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뭐 부상자도 있지만 타격이 살아나지 못하다 보니까 네, 불펜 운영을 빨리 할 수가 없죠.
예. 자, 이번 4회 초 수비 이닝에서 KKK 세 타자를 삼진으로 깔끔하게 정리했던 최승용 선발 투수입니다.
빠른 볼도 좀 위력이 있어 보이고요.
예.
타점도 좋고요.
가볍게 밀었습니다. 유격수 옆을 빠져나가면서 안타가 됐습니다. 1사 이후에 오명진의 안타. 오늘 경기 잘 들어가고 있던 커브였는데요. 변화구 왼쪽 백핸드, 하지만 볼을 정확하게 잡지 못했습니다. 1루에서 세이프, 주자 2명. 조금 당겨져 들어와 있습니다. 툭 갖다 밀었습니다. 직선타! 유격수가 잡아냅니다. 김태진 선수의 글러브로 빨려 들어가는 타구. 추재현 참아냅니다. 볼넷. 2사의 만루 찬스를 이어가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힘이 좀 많이 들어가면서 공이 높게 가는 거거든요.
윤현과 강승호 이번에 볼. 자, 볼 뒤로 빠졌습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상대의 실책에 점수를 만들고 있는 두산베어스 한 점을 따라갑니다.
네.
점수 3대2. 득점 찬스. 땅볼 바운드 크게 튀었습니다. 유격수 볼 놓쳤어요. 3루 주자 홈인 동점이 됐습니다. 스코어 3대3. 김태진 선수가 정확하게 처리하지 못하면서 양팀은 다시 한번 균형을 이룹니다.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바깥쪽으로 낮게 그대로 골라내면서 스트레이트 볼넷. 두산 베어스는 이번 이닝에서 다시 한번 만루 찬스를 이어갑니다.
긴장도가 높은 상황에서 지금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시즌 3경기 3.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잡아당겼습니다. 타구 좌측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 뒤로 이동. 잡았습니다. 푸이그. 자, 속도를 붙이면서 빠르게 다가갔던 푸이그 선수가 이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다양하게 가져가고 있는 배터리. 잡아당겼습니다. 타구는 오른쪽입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2사 이후에 최주환이 안타로 출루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아웃. 전태현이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잔루는 1루. 후속 타자 범타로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46경기에서 3승 4패 14홀드 4.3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고요. 피할 수 없는 승부. 바깥쪽 골라냈습니다. 볼넷. 2사 이후에 강승호 볼넷 출루. 낮았어요. 결국 볼넷 골라내면서 루상의 주자 2명으로 늘어납니다. 시즌 3경기에 4.50의 평균 자책점 4이닝을 투구하면서 WHIP가 2로 조금은 높습니다. 자, 득점권 찬스인데요. 초구를 끌어당겼습니다만 땅볼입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길게 1루로 뿌립니다. 잔루는 2루와 1루. 시즌 4경기에서 4.15의 평균 자책점 2패 2홀드 기록을 하고 있고요.
빠른 볼이 바깥쪽에 잘 꽂혔습니다.
예.
네.
가볍게 밀어냈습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김태진의 안타가 나오면서 선두 타자가 살아나갑니다.
네.
5-2. 배트를 엉거주춤하게 휘둘렀습니다. 삼진. 변화구 볼 옆으로 튀었습니다.
네, 일단 커브볼을 구사해서 임병욱 선수는 삼진을 이끌어냈고요.
예.
네, 포구가 안 됐기 때문에 인플레이 상태로 1루 주자는 2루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1루 주자. 예. 2루까지 갔습니다.
네.
자, 볼 뒤로. 자, 푸이그는 1루까지. 그리고 김태진 3루까지.
지금 슬라이더를 구사했는데 이 공이 꺾여야 되는데 꺾이지 않고 밀려 들어가면서 양의지 포수가 포구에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아하. 초구를 때려냈고 높게 뜹니다. 중견수 콜했고 직접 잡습니다. 잔루는 3루와 1루 위기가 있었습니다만 이영하 선수가 이 위기를 잘 넘어가고 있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커브를 구사하면서 타이밍을 뺏는 피칭을 합니다.
예. 스윙 삼진. 카디네스를 삼진 처리합니다. 이영하.
타자들 입장에서는.
네. 초구를 갖다 밀어냈고요. 좌중간 좌익수 잡았습니다. 대수비로 들어가 있던 조수행이 처리했습니다. 투아웃. 변화구 스윙 삼진. 자, 8회 초 이영하 선수가 3자 범퇴 이닝으로 이닝을 깔끔하게 매조 지었습니다. 자, 키움의 마운드가 박윤성 선수로 교체됐습니다. 세 경기에서 3.0의 평균 자책점 1세이브 1홀드 기록하고 있고요.
자, 그대로 지켜보면서 스트레이트 볼넷. 자, 대주자 이유찬 선수가 1루에 들어갔고요. 끌어당겼습니다. 1, 2간을 빠져나갔습니다. 앞선 주자 2루에서 멈췄습니다. 주자 2루 1루. 기회인데요. 두산베어스. 자, 내야 수비가 당겨져 있습니다. 번트 됐고요. 포수 잡아서 3루 3루 볼 뒤로 빠졌습니다. 앞선 주자 빠르게 홈으로 파고듭니다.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두산베어스의 득점. 4대3으로 앞서가는 베어스입니다.
지금은 김재현 포수가 조금 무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네, 아무래도 급하게 하다 보니까 송구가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송구 동작이 빠르기 때문에 본인 판단에서는 될 것 같았을 것 같아요.
예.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강승호가 물러납니다. 툭 갖다 댔는데요. 땅볼입니다. 3루수 잡아서 1루에 타자 주자 잡았고 그 사이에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두산베어스가 한 점을 더 달아납니다. 점수 5대3.
네, 확실히 지금은 이제 체크 스윙에 공이 걸렸는데 공교롭게도 3루 라인 선상을 타고 가는 땅볼이 나왔고 정수빈 선수가 3루 주자였기 때문에 오선진 선수가 무리한 홈 승부는 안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예.
네.
자, 마무리 김택연이 올라왔습니다. 시즌 3경기에서 2세이브, 평균 자책점 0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타구 오른쪽 우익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헛스윙 삼진. 자, 김태진 마저 처리를 하고 있는 김태연.
더욱이 이제 키움의 타선이 워낙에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네.
예, 잘 막았어요 오늘. 자, 파울 지역으로 높게 떠 있는데요. 3루수 파울 지역 잡아냈습니다. 오늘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5대3. 두산 베어스가 키움을 꺾고 2연패에서 탈출합니다.
네, 뭐 오늘 경기는 역시 뭐 두산 마운드를 지킨 3명의 투수가 뭐 강타선, 키움 타선을 맞이해서 좋은 피칭을 하면서 오늘 5대3 승리를 이끌 수 있었습니다.
네.